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매일한절묵상 이사야 구 장 육 절 말씀 가지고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본문을 더 깊이 묵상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이사야 구 장 전체 내용을 함께 읽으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. 이사야 구 장 육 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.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우리는 지난 이사야 팔 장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한 아이를 주시고 히브리어 네 개의 단어를 사용해서 마헬 살랄 하스 바스라 부르셨던 것을 보았습니다. 어두워져가는 이 세상, 속히 멸망해 버린다고 말씀하신 이 세상에 이제 희망은 어디에 있는 것입니까? 누가 희망이 되어줄 것입니까? 이사야 구 장 육 절은 그 세상을 희망으로 바꾸어 줄 한 아기를 소개합니다. 역시 네 개의 단어를 가지고 설명합니다. 한글 성경에는 기묘자라, 모사라 이렇게 되어 있지만 영어 성경과 원문 성경을 보면 기묘자, 모사 한 단어로 되어 있는데 번역해 본다면 Wonderful Counselor, 가장 훌륭한 상담자라는 뜻입니다. 계속해서 이 아이는 전능하신 하나님입니다. 아이가 하나님 그 자체시라는 거죠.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영원히 존재하시는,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에게 아버지 되어주시는 그 존재가 한 아기를 통해 우리 삶에 실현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. 마지막으로는 평강의 왕이다 하면서 이 아이는 이 땅에 평강을 가져다 줄 것이다. 죄로부터의 구속을 가져다 줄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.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지난 시간 이사야 팔 장에 이사야의 아들의 이름을 보면 멸망이 속히 온다고 하고 더 이상은 희망이 사라진 것 같지만 이사야 구 장 육 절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소망을 주십니다. 한 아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 세상의 모든 죄악을 해결하시고 절망 가운데 있던 우리의 삶을 소망으로 바꾸어 주십니다.
그 아이의 이름은 기묘한 모사요, 전능하신 하나님이요, 영존하시는 아버지이시자 평강의 왕이십니다. 이분이 한 아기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오신 것입니다. 이 말씀 내게 주신 말씀으로 받고 우리 삶을 바꾸어 주시고 어두움 가운데 빛을 주시며 절망을 소망의 노래로 바꾸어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합시다. 그 예수가 오늘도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와 동행하십니다. 이 말씀 내게 주신 말씀으로 받고 오늘 하루 예수와 함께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, 기묘한 모사, 전능하신 하나님, 영존하시는 아버지, 평강의 왕 되신 예수께서 오늘도 내 삶에 함께 하시니 나는 부족함 없습니다. 이 믿음으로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게 하옵소서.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